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자, 지금 보이시는 것은 이름이 떡쑥이라고 합니다. 떡쑥. 예, 쑥, 우리 쑥 많이 먹잖아요. 거기 앞에다가 떡만 붙이면 돼요. <laughs> 왜 떡쑥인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이게 생긴 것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하나 이렇게 뽑아봤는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꼭 제가 붙어서 이렇게 떡같이 붙어 있어서 떡쑥이니까 이게 하나가 이렇게 붙어 있는 겁니다. 지금 보시면 이 뿌리 보이시죠?
호, 호.
예, 이게 떡쑥 뿌리입니다. 지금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금 이쪽이 좀 많아요. 이쪽도 있고요. 여기도 있고, 예, 이쪽, 이쪽 밭에 좀 떡쑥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네네네, 맞죠.
이렇게.
많이 보이죠? 예.
네, 예. 좀 있으면 여기 뭐 심는다고 좀 갈아엎을 건데, 그 전에 이제 우리가 떡쑥을 효능을 한번 알아볼 텐데요.
네.
제가 알기로는 얘가 뭐 기관지하고 뭐 그 뭐 기침도 뭐 안 나오게 하고 뭐 그런 효능이 있답니다. 또, 또 효능이 또 있으니까 한번 들어보시게요.
네, 떡쑥은 전국 각지의 산이나 밭, 또 들, 풀밭, 길가에서 번식을 하고요. 고로 아무 데서나 잘 번식을 합니다.
네, 예.
약효 부위는 온포기이고요. 성약명은 서국초라고 합니다.
소, 서곡초?
서, 네, 서국초.
국초, 예, 예.
네네.
서곡초, 예.
이 떡쑥은 국화과의 두해살이 풀로서 유월에서 칠월, 그러니까 즉 꽃이 피었을 때 채취를 하시면 돼요. 그렇게 채취를 해서 햇볕에 말려서 쓰시면 됩니다. 이게 지금은 약성으로 채취할 시기는 아니고 그 쑥국이나 뭐 우리 쑥나물을 해 먹잖아요.
봄나물로 그냥 먹을 수 있는 건가요?
네, 봄나물로 먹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아, 지금 봄이니까 이제 봄, 봄나물로 드신 거지.
네.
얘도 크면은 한 십오 센티미터에서 한 사십 센티미터로 좀 되게 좀 크대요.
네, 저 그렇게 꽃 올라온 거 있잖아요.
예. 네, 예.
가끔 그 오일장 가면 할머니들이 팔고 있어요.
아, 또 팔아요. 또 올장에서.
네네, 많이 봤습니다.
아, 그랬군요. 이게, 아, 그렇군요.
뭔지 몰라서 지나쳤죠.
할머니들이 팔았군요. 예, 예.
네, 이, 이 떡쑥의 성질은 평온하고요. 맛은 달고 독이 없어서 해롭지는 않지만 치유되는 대로 중단하는 것이 좋고요. 이 떡쑥의 일회 사용량은 육에서 십이 그램이랍니다.
육에서 십이 그램. 네.
네, 이 떡쑥은 서국초, 부리초, 개쑥, 솜쑥, 모자초라고도 한답니다. 이름 많죠?
네, 이름 맞네요. 예.
네, 떡쑥은 전체에 솜 같은 하얀 털이 덮여 있어 흰빛이 돌고요. 흰빛이 돌지요.
네, 돌아요. 하얘요. 예.
네.
털이 있어요.
줄기는 뭉쳐나와 밑동에서 갈라져 곧게 선답니다.
이렇게요. <laughs> 예, 썼습니다.
<laughs> 아, 이건 뿌리입니다.
예.
줄기는 위로 올라가는 줄기를 돼.
아, 줄기가, 아직 줄기가 없네, 이제 보니까.
네네, 이거는 이제 봄이라.
아, 이제, 이제 나, 이게 크, 크기 시작이라서 줄기가 안 보였습니다.
네, 그렇죠.
예, 예.
이 떡쑥은 식용이나 약용으로 이용이 되고요. 잎과 어린 싹 있죠.
네, 예.
이것은 떡을 만들 때 넣어 먹고 또 나물로도 먹고 그렇게 드셔도 되, 드시고요.
이거 하나 먹어볼게요, 제가. 이거, 이거, 이거. 한, 이거 먹을 수 있다며요.
예.
독, 독도 없고.
네, 먹을 수 있습니다.
아이고, 어, 이거 놓쳤어요. 이게 뭐야, 이거. 놓쳤어요, 먹다가. 잠깐요.
하나 먹어요.
아, 잠깐만요.
단맛이 있습니까?
음, 좀 씹는 맛이 뭐라 해야 되나, 좀 질깁니다.
네. 네.
생긴 것은 이렇게 털이 많아가지고 부들부들해서 아주 쉽게 그냥 먹을 줄 알았더니 좀 질기고요.
네. 음. 네.
맛은 그냥 좀 무맛 좀 나는 것 같아요.
네. 이, 그, 그러니까 떡 만들 때 만들어 먹고, 나물도 만들어 먹고, 이 떡쑥을 약으로 쓸 때는 주로 탕으로 만들어서 사용을 하고요. 외상에는 짓이겨 붙이거나 달인물로 씻으시면 된답니다. 이 떡쑥은 주로 호흡기 질환과 순환계 질환을 다스린답니다. 관련 질병으로는요, 감기, 개창. 이 개창은 뭐냐면요, 살갗이 몹시 가려운 전염성 피부병을 개창이라고 합니다.
가리기 시작하면 미쳐버립니다. 잠도 못 자요.
네, 그것도 전염성입니다.
예. 아, 그걸 안 되겠군요.
네, 무서운 거죠.
예, 예.
전염이 되니까.
그럼요.
또 가래를 없애고요. 위의 소화 기능을 높여주고 근골의 통증, 기관지염, 담, 부종, 또 온몸이 붓고 배가 불러오는 병하고요. 천식, 풍, 풍습, 또 기침하고 가래, 해열 등이 있습니다. 아, 이 떡쑥은요, 봄부터 여름까지 연한 잎을 삶아서, 그렇게 생으로는 안 드십니다.
<laughs> 그러니까 제가 맨날 저도 질기더라니까 삶아서 먹어야 된답니다.
<laughs> 네, 그 연한 잎을 삶아서 나물로 먹거나 잎과 뿌리, 전초를 캐서 이렇게 아예 캐가지고, 네, 어머 이거 꽃다발 같네요.
예. 네, 삶아 먹어야죠.
네, 네네네, 예, 이렇게 전초를 캐서 떡을 만들어서 먹는답니다.
네, 선물이 선물입니다. 예. <laughs> 예. 그, 그러니까 이걸 이걸 그 무엇이냐 저 생으로 먹으면 안 된다는 말이잖아요.
예. <laughs> 생으로는 안 먹습니다.
지금. 네, 맛이 없어요. <laughs> 예.
<laughs> 네, 떡쑥은요, 화담지혜라고 해서 담과 기침 가래를 없애주고요. 거풍안의 효능이 있어서 또 해수, 가래, 천식, 그리고 기관지염과 감기로 인해 오슬오슬 춥고 열이 나는 증상을 치료하고요. 근육통, 요통, 관절염, 타박상, 피부 가려움증, 비전염성 궤양 및 그 창상, 이래서 이거는 창상은 칼이나 예리한 연장에 의해서 다친 깊은 상처하고요.
네, 예.
혈압 강화하고 위궤양을 다스린답니다.
음, 혈압 강화를 해주면은 고혈압에도 좋고 또 위를 다스린다고요?
그렇죠. 네, 위궤양.
위궤양, 예.
네네. 그리고 떡쑥은 지혈제, 건위제, 거담제 등의 약으로 쓰이고요. 또 기침과 담을 다스리고 폐 속의 한사, 그러니까 폐 속의 그 찬기운이 병의 원인이 되는 것을 그 없애준다고 합니다.
네.
이 밖에도 설사나 위의 통증에도 사용을 하고요. 때로는 매독에도 사용을 했답니다.
음, 예전에는 우리 뭐 보면은 우리 그 뭐죠? 그게 항생제가 없을 때는 이런 걸, 이런 걸 사용해서 이제 고쳤겠죠.
네. 네, 그러니까 그 장에 가보면 할머니들이 그 꽤 많이 팔고 있거든요. 그 필 시기가 되면.
어, 떡쑥을 파고, 네.
왜 그런가 했더니 그 우리가 그 모르는 어른들 말고 계시는 민간요법에 솔찬히 약으로 많이 사용을 하셨는가 봐요.
아, 그렇군요.
네, 그래서 팔고 계시겠죠.
예.
네.
그런, 그런 분들이 꼭 저, 그 글 좀 남겨주십시오. <laughs> 예, 예.
예, 안 봅니다.
왜 안 봐요?
잘 모르십니다.
아, 시골 할머니들은 인터넷을 안 하시는군요.
시골 할머니들이라서. 네, 안 하죠. 텔레비도 잘 안 보시는데.
아, 그, 그냥 시골에서 일만 하시는군요.
네.
<laughs> 예.
라디오를 주로 듣습니다.
라디오, 예. 저희가 라디오 방송이 아니라서.
아, 요새는 텔레비도 보시겠죠.
아니요. 의외로 요즘에는 또 시골, 시골 분들도 우, 우, 웃으면서 유튜브를 보십니다.
예. 네.
<laughs> 예.
예, 그렇죠.
다 들어갑니다.
또, 이 한방에서는요, 이 뿌리를 제외한 식물 전체.
예.
그러니까 한방에서는 뿌리는 안 씁니다.
한방에서는 뿌리는 안 쓰고, 예, 여기 전체만, 예.
네, 식물 전체를 서곡초라는 약재로 쓰는데, 이 한방에서는 진해제, 그러니까 기침을 완화시키고 가래를 없애는 약으로 달여서 마시고요. 떡쑥의 꽃을 말려갖고 담배의 대용으로 하면 천식을 일으키는 일이 없답니다.
와, 담배 대용으로도 쓸 수 있는 것 같네요. 말려서.
이게 천식이 있으신 분들이 꼭 담배를 피우면 기침 때문에 숨이 넘어갑니다.
심하죠. 더 심하죠. 아무래도 담배가 혹, 예.
네, 근데 그런 분들 아니고서도 그 떡쑥 꽃이 이렇게 줄게 쭉 올라가갖고 제가 알기로는 노란 꽃이 피었었던가? 그래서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 하얀 꽃인가? 그 저기 그것을 담배로 그 대용을 하면 천식을 안 일으킨다고 하니까 얼마나 좋아요.
근데 어떻게 담배를 한다는 말인지 모르겠어요. 그걸 갈아갖고, 아,
말려서 옛날 사람들은 뭘 갈았겠어요. 그렇게 종 말려갖고 종이에 똘똘 말아갖고 피, 피셨겠죠.
아, 맞습니다. 맹감나무 같이, 그렇게 맹감미 같이, 예, 그렇습니다.
그, 그렇지, 그렇죠. 네, 요즘은 갈아서 하시려면 그렇게 하시든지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됩니다.
네, 예. 그러겠습니다.
또 이 해열, 진해, 거담, 거풍이 효능이 있어갖고 어, 뭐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천식, 기관지염, 감기 몸살에 사용을 하고요. 근육통, 요통, 관절염, 이궤양, 피부 가려움증에 사용을 하고 혈압을 떨어뜨리는 작용도 합니다.
아, 떡쑥이, 예, 맛도 있을 것 같은데, 예, 센 걸로는 별로 맛이 없고, 예, 그렇습니다.
네, 네. 네, 또 백대라 해서 여성 자궁에서 항상 그 흰색의 끈끈한 액이 끊임없이 나오는 증상 있죠?
네, 예. 그것도 좀 병이겠네요.
아이고, 솔직히 그, 저 병원 가면 잘 못 고칩니다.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그런 것들은 그 이런 자궁질환 같은 거 있죠. 이런 거 냉, 보통 여자분들 이걸 냉이라 하거든요.
네, 네, 예.
뭐 그런 것은 민간요법으로 많이 고쳤다 그래요.
아, 그렇군요.
그리고 종기를 치료한답니다. 이 떡쑥은 전초를 육에서 십오 그램을 달여서 복용하거나 혹은 가루로 만들거나 또는 술에 담가서 복용을 하시면 된답니다.
음, 그렇군요. 뭐, 뭐 쓰기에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네. 또한 민간에서는요, 떡쑥의 어린 잎은 식용하고 유월에서 칠월 개화 시기에 채취해서 햇볕에 말려서 사용을 하시는데 폐경과 간경, 간경에 작용을 해서 똑같이 해열, 진해, 거담, 거풍의 효능이 있어서 감기, 해수, 천식, 기관지염, 뭐 습진을 다스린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방하고 민간요법하고 거의 비슷해요, 통증이.
네. 어, 그, 이것은 좀 비슷하네요.
네.
예.
네. 그런데 그 사용하는 용량이 좀 틀려요. 그 한방에서는 저기 그 육에서 십오 그램을 달인다고 했는데 그 민간에서는 하루 사용량이 십이에서 이십사 그램을 물약으로 만들어서 먹고요.
네, 예. 민간에서는요. 음,
외상에는 짓지어 붙이거나 진하게 달인 물을 그 외상에 바르시면 된답니다.
아, 그렇군요. 예.
네, 그리고 그 옴하고 버짐이 있죠.
네, 예.
또 습진에는요, 이 떡쑥 말린 거다고 고추, 우리 먹는 고추 아시죠?
네.
네, 고추를 함께 태워 그 재를 참기름에 개어 바르면 효과가 있다고 하고요. 아기들의 건강한 피부 있죠.
네, 예.
아가들. 이 아가들의 건강한 피부에는 떡쑥하고 생율무를 각각 오십 그램씩 충분히 끓여서 그 물을 짜두고 이것을 삼십에서 사십 일간 아기의 목욕물에 조금씩 타갖고 목욕을 시키면 아기의 건강한 피부에 좋답니다.
아, 피부를 건강하게 만들어주는군요.
예, 아가들의 건강한 피부입니다.
네.
또,
이게 아토피 같은 걸 그렇게 안 좋은 사람들 그렇게 써봐도 괜찮겠네요. 그러면 피부가 좋아지니까.
예, 저, 그, 가려움증에도 좀 효능이 있는가 봐요.
예.
그리고 심한 설사를 하시는 분들 있죠?
네, 예. 네.
이 떡쑥 말린 잎줄기 이십 그램을 달여서 하루에 여러 번 나누어, 나누어 복용을 하시면 되고요. 후두의 병으로 인해 기침이 심하고 가래가 있을 때는 떡쑥의 전초를 검게 태워서 참기름에 섞어요. 그리고 이것을 목에 붙이거나 하루에 십오 그램의 말린 전초를 달여서 하루 세 번에 나누어 복용하시면 된답니다.
네, 그렇군요.
네. 그 옛날에는 이 쑥떡을 해먹기 전에 쑥보다 이른 시기인 봄의 중앙절, 즉 음력 삼월 삼일, 강, 그러니까 어떤 날이냐면 강남 갔던 제비가 돌아올 때 그 쑥떡, 이 쑥떡으로 이게 떡쑥으로 떡을 만들어서 먹었답니다.
네. 아, 예, 예쁜 으로 그렇게 드셨, 잡수셨군요.
네, 그래서 그 쑥, 쑥떡을 만들어 먹어서 떡쑥으로 불린다고 전해져요.
아, 그래서 떡쑥이었군요. 자, 이게 떡같이 이렇게 뭉쳐 있어서 떡이 아니, 또 그게 <laughs> 아니었군요.
네네. 네네.
예.
네, 그리고 이 생으로 먹었잖아요.
네.
이 어른순을 데쳐서 떡을 하면 특유의 향이 나고 쑥처럼 데친 걸 얼렸다가 떡을 하기도 하고 또 쑥이랑 섞어서 섞어서 떡을 하셔도 되고요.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어른순은 나물로도 드시면 됩니다.
음, 괜히 떡쑥이 아니었군요. 예.
네.
떡 이거 쑥, 저기 뭐지, 쑥같이 떡을 만들어 먹을 수 있다 떡쑥이군요.
네. 그리고 이 떡쑥을 나물로 드실 때는 쓴맛이 있대요. 그래서 데친 다음 찬물로 잘 우려내서 사용을 하시랍니다.
네. 또 우리 시청자분도 이게 떡쑥을 예, 구하시면 꼭 한번 데쳐서 <laughs> 예, 잡수시기 바랍니다.
네. 음,
그래서 생으로 드시지 마시고요.
네.
맛없습니다. 예.
그리고 이 떡쑥의 주의사항하고 부작용인데요.
네. 예.
떡쑥은 성질이 따뜻하고 독이 없어서 별 다른 부작용은 없답니다. 근데 몸에 열이 많으신 분들 있죠?
네, 예.
이런 분들이 너무 많이 복용을 하면 되려 눈이 침침해질 수 있다는 기록이 있답니다.
아, 그래요.
실제로. 네. 근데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예. 그건 꼭 조심해야 되겠습니다.
네.
네. 아, 이 떡쑥이 저희도 뭐 나중에 떡을 별로 안 먹는 사람들이라서 <laughs> 예, 예, 예.
네, 저 떡 안 좋아합니다.
떡, 떡쑥은 그냥 이걸 나물로 한번 저희가 먹어보고 또 뭐 내년에 또 찌- 예, 또 올릴 때 한번 맛이 어떤지도 한번 그때 또 말해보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렇죠.
자, 이상 떡쑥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았고요.
네. 네, 네.
자, 오늘 또 좋은 하루 보내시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네.
저기 또 농부님이 저기 앉아서 쉬고 계시네요. 카메라 보일지 모르겠습니다.
예.
열심히 아까쯤에 저기 작업을 하시더라고요. 이제 봄이 다, 봄이 오니까 이제 저기, 저기가 논인가요 지금?
네, 논이에요. 논 옆에 그 비스듬한 여기하고 똑같이 그런 데인데 그 밥 계란하고 계세요.
음, 네, 예. 아, 이런, 이런, 아, 예, 이런 짜투리 상, 상, 땅을 또 만들고 계신가 봅니다.
그렇죠.
하여튼 우리 여기 시골 사신 분들은 땅을 정말 알- 알뜰하게 사용하세요. 여기 노는 땅이 거의 없을 정도입니다, 이쪽에는. 네. 자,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